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팔꿈치 앞쪽에 알통을 만드는 이두건 힘줄이 있지 않습니까? 이두건 힘줄이 파열이 되는 경우가 그렇게 드물지는 않고 저희들은 이두건 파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술을 하고 있는 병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 이두건 파열은 어깨 관절 쪽에서 파열이 이루어지지 아래쪽에서 파열이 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드문 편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저희가 이두건의 아래쪽 원위부 파열인 분을 수술을 한 예가 있고, 이제 이 수술을 하고 나서 저희가 느낀 게 아주 드문 외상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이두건 파열이 원위부에서 된 분이 있다면은 그런 분들한테 치료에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두건 원위부 파열은 어떤 질환인가요?
이두건은 이두건 장두하고 단두라는 두 개의 힘줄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알통을 만드는 힘줄이 되는데, 위쪽은 그 두 개의 가닥으로 내려오다가 아래쪽에서는 한 가닥으로 돼서 팔꿈치 아래쪽에 있는 요골의 뼈에 이두건 힘줄이 부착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정상적인 이두건은 팔을 구부렸을 때 알통을 만들면서 그 부착 부위는 아래쪽에 있는 요골의 근위부에 있는 뼈가 되는데, 뼈 부착 부위에서 힘줄이 끊어지는 거죠. 근데 끊어지는 것도 저희들은 견열됐다고 하는데, 뼈 부착 부위에서 뽑히듯이 떨어지는 것을 저희가 견열 파열이라고 하고, 이두건의 원위부 파열은 드물기도 하지만은 치료법이나 수술법이 힘들고 또한 진단도 그렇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를 못 받을 가능성도 있고, 수술 또한 어렵기 때문에 보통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도 의사분들이 수술을 잘 권하지 않거나 수술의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두건 원위부 파열은 어떤 수술을 하나요?
힘줄이 뼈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면은 뼈에다가 강한 고정을 해 주어야 되는데, 오늘 설명드릴 환자분은 40대 중반대 남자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 팔 아래쪽에 이두건에 변형이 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또 환자분이 또 느낍니다. 갑자기 팔을 구부리는 힘을 쓰다가 뚝 하는 느낌이나 소리를 느꼈는데, 그 이후에 팔이 붓고 통증이 있고 팔을 구부리는 그 동작 같은 걸 하게 되면 그 통증은 더 악화되게 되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단은 보통 MRI를 촬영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MRI 사진과 같이 뼈 부착 부위에 파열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오래된 경우에는 그 부위가 비어져서 하얗게 보이는 하이 시그널로 보인다고 하는데, 힘줄이 보이지 않고 하얗게 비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원위부 파열을 진단을 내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된다면 강한 고정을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모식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파열된 이두건의 원위부에 강한 실로 일단 보강을 한 후에, 보강한 실 한쪽에는 버튼이 이제 보통 정형외과 영역에서는 십자인대 수술할 때 대퇴 쪽에 고정을 할 때도 쓰고 있고요. 어깨에 쇄골이 탈구가 되면서 위로 전이가 될 때도 버튼을 쓰기도 하는데, 이 버튼을 쓰게 되면은 반대쪽 뼈에 갈고리 같이 버튼이 고정이 되면서 그 힘으로 힘줄을 뼈에다 고정을 시키게 되는데, 지금 모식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뼈에다 터널을 뚫고 실로 고정을 한 후에 터널을 뚫은 반대쪽으로 버튼을 빼내고 이두건을 뼈에 삽입시키는 부위에 좀 더 강한 고정을 하기 위해서 나사 같은 것으로 추가적으로 고정을 하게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저희가 수술 중에 수술이 진행되는 과정이 잘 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찍은 엑스레이 사진이 되는데, 버튼이 반대쪽 뼈에 고정이 되어 있고 파열된 원위부가 뼈에 잘 고정된 것을 확인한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수술의 결과는 어떤가요?
만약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원하는 그 수술이 진행이 된다면 결과는 상당히 좋은데, 지금 보시는 사진은 앞서 말씀드렸던 환자분의 수술 후 MRI와 CT 사진이 되는데, 수술한 부위에 그 파열된 그 이두건이 잘 고정된 것을 MR로 볼 수가 있고, 또한 CT상에서도 버튼이 잘 고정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활치료 중이신데 과거에 느꼈던 그 파열로 인한 이두건 알통이 안 나오는 그런 미용적인 것뿐만 아니고 통증도 개선이 됐고 다시 힘이 생기는 그런 증상의 개선도 지금 보고 있어서 저희들은 상당히 만족스럽고 수술을 잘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저희 병원 오시기 전에 몇 개의 병원을 거쳐 오셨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병원들이 수술을 권하지 않거나 수술에 소극적인 경우가 있었는데, 혹시라도 이두건 파열인데 원위부에서 파열이 되었고 수술을 시행을 하기를 원하는데 수술이 여의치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런 경험이 저희 병원에 있었기 때문에 참고삼아 이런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